제가 한 달 전에 발톱이 빠졌습니다. 여기서 차다가 <laughs> 제가 예전에 무에타이 하면서 발차기 했던 생각이 나서 샌드백 보고 <laughs> 찼다가 엄지발톱 빠졌습니다. 지금 새로 나고 있습니다. 발톱 빠진 내내 산행 다 했어요. 잘했습니다. 병원 가서 뽑지 않았고요. 자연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제가 맨발을 하면서 크게 다친 적은 거의 없고요. 이렇게 소소하게 뭐 좀 찔리고 약간 약간 베고 그런 거는 있어요. 제가 다친 거는 다른 짓 하다가 <laughs> 심한 운동하다가 아니면 뭐 이렇게 가구 옮기다가 그렇게 해서 다친 적은 있고요. 우리 살다 보면 뭐 골절되는 수도 있고 인대 늘어나는 수도 있고 뭐 금 가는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저도 막 그 정도. 근데 그것이 맨발할 때 일어나는 사고는 아니에요. 맹세코. <laughs> 근데 제가 좀 많이 다치고 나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맨발은 계속 했다는 거. 뭐 이렇게 싸매고 있거나 이러지 않고요. 제가 저번 때 발가락이 좀 골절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그냥 했어요. <laughs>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더군요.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샌드백 치면서 장난하다가 발톱이 빠졌는데 여름이라서 혹시 염증이 생길까봐 미리미리 항생제 드시고 그러잖아요. 저는 정말 약 하나도 안 먹고요. 소독약, 베타딘 그것만 그냥 계속 바르고 있었습니다. 발톱이 매달려 있다가 3, 7일이 되니까 정확히 탈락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새로 나고 있고요. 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한여름인데도 물놀이도 다 했고요. 산행도 다 했습니다. 아, 샌드백이다. 과거 소환 해볼까요? 어떻게 발톱 빠졌어. 발톱 빠졌어. 아야. 유유. 발톱이 빠졌습니다. 발톱이 빠졌는데 제가 병원에 가지 않고 이 빠진 발톱이 나아지는 과정을 기록으로 남겨볼게요. 아, 이것 때문에 맨발을 안 하시면 안 되는데 뭐 특별한 경우니까 제가 제가 예전에 무에타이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 무에타이 샌드백은 복싱 샌드백보다 더 크고 더 강하거든요. 더 무겁고. 근데 발차기 하다가 발톱 3개가 빠졌었는데 벌써 한 15년 전이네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됐습니다. 되게 아픈데 <laughs> 되게 아프거든요. 근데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죠. 자연인이 괜히 자연인입니까? 참겠습니다. 아야, 아야, 지금 발톱 보니까 이미 빠졌네요. <laughs> 살짝 붙여놨습니다.
아이, 건강하십니다. 부러워요.
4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6시간 8분째 운동 중입니다.
되게 아프네요. <laughs> 시원해. 시원해. 와, 야, 물이 정말 차네. 사실은 이런 상황. <laughs> 걱정이 많으면 안 돼요. 걱정 안 합니다. 큰 코 다칠까요? 아닙니다. 자연이 도와주리라 믿습니다. 살다 보면 어려운 순간도 있지요. 어떻게 늘 편안하고 늘 안전하고 늘 제 맘대로겠어요. 조금 삐까는 날도 있어요. 그래도 기분 좋게 꿋꿋하게 갑니다. 아포. 아포.
현재 7시간 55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3.3km입니다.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너 도망가면 어떡해. 울잖아, 주인 애기가. 집에 가자. 아니 이게 뭐야. 이거 하늘에서 또 이거 기적 아닙니까? 어머, 저 신고 가라고 누가 이렇게 놓고 가셨나 봐요. 아, 소름 끼친다 진짜. 주인 없으세요? <laughs> 주인 없으세요? 이 재밌는 상황 좀 보세요. 이 등산화가 발끝에 닿으니까 너무 아파서 걸음을 못 걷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슬리퍼 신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슬리퍼도 안 갖고 왔고, 근데 제 눈앞에 이 슬리퍼 하나가 딱 떨어져 있는 거 있죠. 그것도 오른쪽으로 발 사이즈도 같아요. <laughs> 누가 물놀이 하다가 짐 챙기다가 떨어뜨리고 가셨나 봐요. <laughs> 그 길거리에 그냥 덩그마니 떨어져 있더라고요. <laughs> 아유, 재밌다. 오른쪽 슬리퍼가 하늘에서 뚝 떨어졌습니다. <laughs> 웃을 일이 아닌가? <laughs> 전 재밌네요.
지금 발톱 부분이 좀 이상하죠? 들려서 빠진 것 같은데 제가 꼭 눌러놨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모서리가 이상하네요. <laughs> 아, 엄청 아픕니다. 두 번째 발가락도 같이 다쳤나 봐요. 지금 욱신욱신 통증이 밀려옵니다. 위에다 무슨 지금 테이프 붙여놓은 것 같으네요.
제가 지난주에 발을 다쳤잖아요. 발톱이 좀 빠지려고 하는 상태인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오픈 시켜 놨었어요. 밴드 안 붙이고 반창고도 안 붙이고 조심조심 하면서 바람을 많이 통하게 해놨고요. 오늘은 반창고를 칭칭칭 감고 왔어요. 혹시나 돌부리에 부딪혀서 발톱이 훅 떨어져 버릴까 봐요. 지금 발톱을 병원 가서 뽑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요. 나중에. 걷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속도만 약간 늦습니다.
발. 발 너무 이쁘신데요?
발. <laughs> Thank you.
네, 페디큐어.
벌과 나비네. <laughs> 내가 시끄럽게 했어? 잘 가. 안녕. 왜 나한테로 돌아와? <laughs> 나 갈 건데. 아, 이뻐. 안녕. 오, 니네 친하구나. 아, 예뻐라. 꽃도 이쁘고 나비도 이쁘고 벌도 이쁘고. 더위를 식혀줄 과일을 먹겠습니다. 이 토마토는 제가 키운 거고요. 참외는 구입한 겁니다. <laughs> 쭉쭉이 해야 돼, 쭉쭉이. <laughs> 아야야. 아, 여기가 은근 불편해요, 내려가기가. 오, 오. 됐어요. 지금 발톱은 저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와, 너무 시원하다.
했어. 아까 허리도 막 뚝뚝 떨어졌잖아.
들린다.
저는 등산 끝냈습니다. 오리여, 거위여, 두루미여, 백조여. 닭은 아니고 너무도 조용한 하산길입니다.
헬기 소리 너무 크다. 아우, 나타났구나. 반갑지는 않지만 쳐다보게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119가 아닌데요? 경찰 헬기인데요? 지금 제 머리 위에 있어요. 119 구조대 헬기도 아니고요. 경찰 헬기가 저희 지금 하산길 내내 머리 위에서 맴돌고 있거든요. 무슨 일인가 아주 궁금하네요. <laughs> 너무 오랫동안 뱅뱅 돌고 있으니까 궁금하기도 하지만 신경도 쓰이네요. 혹시 저를 쫓아오시는 건 아니죠? <laughs> 아유, 무슨 일일까? 이 사람이 참 궁금한 것도 못 말립니다. 아이고, 또 오네. 경찰 헬기라서 또 한없이 또 쳐다보고 있었네요. 아이고, 참네. <laughs> 그 헬기가 뭐라고. 수고하세요. 오늘 헬기 침묵게 하나? 목 놓고 보고 있다가 보냈습니다.
얘가 원추리 중에서도 각시 원추리인데, 아, 요렇게 길을 막고 있네요. <laughs> 서방님 기다리느라고 목이 빠졌네. 에이고, 딱해라. <laughs> 나홀로 세대구나. 외롭지는 않겠네. 둘이 있어서. 어머, 새끼도 있어? <laughs> 그럼 둘이 아니고 셋이네. 어이쿠, 여긴 대가족이네.
존경스러워요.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진짜. 야. 오늘은 비봉을 해서 넘어와서 어디서 시작했어요?
아, 저요?
승가서?
아니요, 아니요. 불광사.
불광사에서, 야, 그럼 저것도 넘었겠네.
아, 네, 다 넘어왔어요. 향로봉으로 해서 삼지봉으로 해서 그렇게 넘어왔어요.
대단하셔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몸에 좋아요.
아이, 그런 80세.
네. 아, 진짜?
이분도 이제 예, 넘어가고.
아, 진짜, 진짜? 아. 리스펙, 존경합니다.
<laughs> 요새 아주 희한한 사람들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너무 좋으시다. 아프신 데는 없어요? 아프신 데는?
크게는 없는데, 근데 이제 암만 해도 이제 힘이 딸리지.
기운이.
그러는데, 멋져요.
예, 멋지세요. 멋지세요.
멋져.
멋지세요. <laughs> 잠깐만.
아이고, 우리 언니가 참 멋지시네.
멋지세요.
관리 잘 하셨어요.
<laughs> 네네.
<laughs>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전하세요.
아유, 조심하세요.
네, 큰오빠 안녕.
네.
<laughs> 너무 깊어요. 모르겠다. 와! 아. <laughs> 더위가 싹 가시고요. <laughs> 아까 땀 흘린 거 다 씻겨냈습니다. 목욕도 했습니다, 지금. 지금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나고 있어요.
높은 산 위 옹달샘.
아, 시원하겠죠? 차비만 들고 떠나는 힐링 서머고요. 계곡산행 5탄입니다.
가슴 설레도록 예쁩니다. 아, 잘 안 보인다. 나무 때문에, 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파릇파릇한 게 너무 예쁘네요. 이거 뭐 봄도 아니고 가을인데 요렇게 이쁘게 너무 앙증맞은 거 있죠? 아우, 예뻐라. <laughs> 한참을 보면서 땀을 식혔습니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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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니들이 배경이 하늘이면 너무 예쁠 텐데 아름다움을 뽐낼 수가 없구나. 여기도 있네. 아이고 이뻐라. 씩씩하게 잘 지내야 돼. <laughs>
방금 나방이 신나게 날아가다가 거미줄에 딱 걸렸어요. 어머, 어떡해. 안 움직인다 이제. 어머, 어떡해. 기절했나봐. 힘들어서 못 나니까. 어떡하면 돼. 아, 내가 구해줄 수도 없고. 떼어줄까? 떼어줄까 봐요. 아, 나방이 아니고 색깔이 그런데 나비네요. 제가 이걸 한번 거미줄에서 띄워볼게요. 얘가 날아야 되니까 잠깐만 있어. 아, 잠깐만. 내가 거미줄 띄워줄게. 날아가자. 잠깐만 기다려봐. 아, 어떡해. 나도 거미줄 싫은데 잠깐만. 됐다! 아, 됐다. 고맙지? 나 인사도 안 하고 가니? 내가 거미줄 띄워줬는데 너, 아, 이쁘다. 살았지? 아휴, 너도 명이 길다, 얘. 안 그랬으면 너 거미줄에서 아까 기절했잖아, 잠깐. 기운 없지? 안녕. 이거 뭐야? 너 누구니? 죽었나? 안 죽었는데? 잠깐만.
아프구나. 어떡해. 못 움직여. 밟을 뻔했다 얘. 아, 지나갈게. 아이고 딱해라. 엄청 크네. 자연과 조우를 좀 하고요. 자세는 완전 개구리인데요. 아, 움직인다. 가려져서 화면을 가려서 제가 치워드렸습니다. 아까는 개구리처럼 있더니 아, 만났다. 저는 바빠서 이만.
좀 비켜주세요. 아이고. 그렇지.
에이.
어찌 하다 보니까 이번 계곡 산행은 북한산에서만 했네요.
아, 낯익은 분들이 여기 계시네. Is back?